안녕하세요. 조진표입니다. 오늘은 2026학년도 대입 기준 군 계약학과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군과 대학이 계약을 맺고 학생들을 장교로 양성하는 그런 학과들이 되게 되는 거죠. 참 옛날에 비해서는 다양한 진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다양한 진로 중에 하나인 군 계약학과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계약학과에 대해서는 크게 세 종류가 있거든요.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 군 의무복무형 계약학과, 그리고 지난번에 영상으로 다뤘던 기업체 채용형 계약학과, 그중에 첨단 분야를 다뤘었죠. 근데 이제 이 중에서 오늘은 군 의무복무형 계약학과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군 의무복무형 계약학과는 대학 학부를 기준으로 해서 기술계약학과와 군사학과로 나누게 됩니다. 기술계약학과는 현재 5개 대학에 8개 학과가 개설돼 있어서 255명을 해마다 선발을 하고 있고요. 군사학과는 8개 대학에 8개 학과 269명을 선발해서 군이 대학과 협력해서 장교로 지금 육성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해마다 조금씩 바뀝니다. 신설되는 학과가 있고 없어지는 학과가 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그 해 해당되는 대학 입시에 해당하는 연도의 계약학과 상황을 파악하시려고 노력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요. 지금 이제 앞으로 소개드릴 대학의 학과들은 군과 직접 계약을 맺은 학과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입학을 함과 동시에 장교 임관이 보장되는 그런 학과들이거든요. 그런데 대학에는 군 관련된 학과가 의외로 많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뭐 군사학과 이름 비슷하게 여러 가지 군 관련된 학과가 있는데, 이런 학과들은 학술적으로 또는 지향하는 바가 군 관련된 일을 배우는 그런 학과인 거지 군과 계약을 맺은 학과는 아니다 하는 겁니다. 협약 맺은 학과는 존재하지만 계약까지는 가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기술계약학과 군사학과는 들어감과 동시에 장교임관이 보장되는 그런 과지만, 요런 학과들은 부사관이나 장교가 되려면 들어가서 또 별도의 준비와 시험을 봐야 되는 그런 학과들이 있다라는 거, 이것도 잊으셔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드릴 것은 직접 계약을 맺어서 장교가 보장이 되는 그런 학과가 뭐가 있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군은 왜 대학과 이런 계약을 할까요? 여러 이유가 있죠. 그중에 대표적인 이유는 안정적으로 장교를, 우수한 장교를 공급받으려는 그런 목적이 있게 되는 거고요. 또 하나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장교를 위탁해서 교육을 시키게 되면 군이 직접 장교를 길러내는 것보다 비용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몇 년간 데리고 있으면서 사관학교식으로 교육을 하게 되면 학생 1인당 들어가는 돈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웃소싱의 의미도 있게 되는 거고요. 또 대학의 입장에서는 이런 계약학과들은 대부분 정원 외로 뽑기 때문에 한 명의 학생도 아쉬운 대학의 입장에서는 정원 말고 추가로 더 뽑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되게 좋아할 수밖에 없고, 또 혜택을 다 군에서 주기 때문에 학생 모집하는데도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대학은 또 거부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이런 이해관계가 맞아서 대학과 군이 계약학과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5년 6월 5일 기준으로 설치 대학을 좀 설명을 드리면, 먼저 기술계약학과는 고려대학교의 유명하죠. 여기는 사이버 국방학과가 국방부랑 계약을 맺어서 30명을 선발을 하고 있고요. 세종대가 이쪽에서는 원탑이거든요. 왜 원탑이냐? 해군과 국방시스템공학과 계약을 맺어서 40명, 해병대와 국방 AI 로봇 융합공학과를 계약을 맺어서 30명. 이건 2026학년도 신설학과입니다. 그리고 항공시스템공학이라고 그래서 공군과 계약을 맺어서 25명, 사이버 국방학, 고대 사이버 국방학은 국방부랑 계약을 맺었지만 세종대 사이버 국방학은 육군과 계약을 맺어서 20명을 선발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종대는 원탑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게 육해공 해병대 전군과 다 계약을 맺은 학과를 갖고 있는 유일한 대학입니다. 저런 건 대학의 전략면에서 저는 좋아 보이더라고요. 왜냐하면 요즘 대학들은 특성화시켜야 살아남게 되는데, 그래서 세종대는 다른 과도 좋은 과가 많지만 우리는 군 특화된 과들을 다 갖고 있는 유일한 대학이다. 이걸 또 홍보 포인트로 삼을 수가 있으니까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저렇게 모여 있으면 뭔지는 몰라도 시너지는 분명히 날 것은 확실하기 때문에 학생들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영상으로 제가 별도로 한번 다뤘던 아주대학교의 국방디지털 융합공학과 공군과 계약을 맺어서 30명을 장교로 만들고 있고요. 충남대는 해군과 계약을 맺어서 해양안보학과 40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는 해군과 계약을 맺어서 국방전략기술공학이라는 과를 만들어서 40명을 선발하고 있어서 총 5개 대학의 8개 학과 255명을 기술계약학과로 선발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기술계약학과는 첨단 기술을 우리가 다루는 그런 학과이기 때문에 약간 이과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개드릴 군사학과는 군에도 전술적으로 아주 명석한 뛰어난 그런 이제 장교가 필요하기 때문에 약간 문과라고 볼 수가 있는데, 군사학과라는 것을 또 계약을 맺어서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군사학과는 8개 학과가 있는데 그 중에 7개 학과가 육군이랑 계약을 맺었습니다. 건양대가 40명, 경남대가 19명, 대전대가 40명, 영남대 30명, 원광대 40명, 조선대 30명, 청주대 40명, 이 7개 대학의 7개 학과가 육군과 계약을 맺은 그런 계약학과가 되게 되는 거고요. 단국대 천안 캠퍼스의 군사학과는 해병대랑 계약을 맺어서 30명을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군사학과는 269명을 8개 대학, 8개 학과로 선발하고 있다. 이게 군과 대학이 직접 계약을 맺은 그런 학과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장교 임관이 특별한 하자가 없는 한 보장되는 그런 학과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외의 학과들은 지향점이 군이고 다루는 내용이 군이어서 별도의 시험이나 과정을 거쳐야 되는 계약하지 않은 학과들이다. 물론 그 학과들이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오히려 장단이 있는 거죠. 이런 데는 뭐 들어가면 뭐 이걸 목적으로 뽑았기 때문에 전과나 이런 게 어렵지만, 그런 보장 안 된 것들은 그냥 과로 들어온 거기 때문에 대학에 그냥 하나의 과기 때문에 전과가 자유로울 수 있는 거죠. 그런 장단이 있지만 장교라는 꿈을 가지고 들어가는 친구들은 요 학과들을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혜택을 줄까 이런 데 들어가게 되면 다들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특별히 한 과를 제가 조명을 해보면 아, 다른 대학도 비슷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군과 계약을 맺은 세종대 국방시스템공학과 여기에 들어가면 어떤 특전이 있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전은 역시 4년간 전액장학금 그리고 기숙사 우선 배정, 이거 아주 좋은 최고의 그런 특전이죠. 엄청나게 비싼 대학 등록금을 해군이 나한테 지원을 하는 겁니다. 해군의 입장에서는 장교를 길러주는 거니까 대학에 그걸 제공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3, 4학년이 되면 미국과 캐나다의 선진국의 국방연구소나 대학에 가서 견학과 실습을 하게 되는 그런 프로그램을 해군이 제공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졸업하게 되면 해군 장교로 임관이 돼서 이제 보장한다는 뜻을 여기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해군 장교로 임관해서 근무하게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군이기 때문에 이건 약간 해군 특화겠죠. 방학 때 재학 중에 1, 2, 3, 4학년 다닐 때는 뭐 해양 스포츠에 관련된 체험과 관련된 비용의 지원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역 후에는 이 국방시스템공학 이과성이라고 그랬죠. 기술계약학과들은 첨단 기술을 배웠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국방산업이 이제 갈수록 커지고 있거든요. 그런 데서 근무할 수 있거나 아니면 그 관련된 기업의 연구소에 근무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우리가 제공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군 장교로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지원받은 기간 4년 플러스 3년 의무근무에서 7년을 이제 근무를 해야 되거든요. 의무근무가 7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조종 관련된, 공군 조종 관련된 계약학과는 조종사랑 비슷하게 13년이거든요. 의무근무가. 그런데 다른 이제 조종 업무가 아닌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7년 의무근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7년이긴 하지만 이거는 이제 국방의 의무도 같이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고, 또 기회가 된다면 국내외에서 석박사 과정 우수한 학생이라면 이수할 수 있도록 그런 지원을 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혜택을 받는 사람이라면 정말 좋은 거죠. 월급도 받아가면서 공부까지 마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되게 좋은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장학금 지원, 여러 가지 견학, 장교 임용, 그죠? 임관, 그리고 의무근무 7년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이런 군 계약학과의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에서 살짝 조금씩 군마다 차이가 있고 대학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혹시 마음에 드는 그런 학과가 있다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가보면 자세히 나와 있거든요. 이런 거 찾아보시려고 노력하는 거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군 계약학과 설치대학들 그리고 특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진로적인 시사점은 뭐가 있을까 살펴보게 되면 일단 사관학교의 대안으로 좋은 진로도 하는 겁니다. 육사, 공사, 해사 이런 데 지원했다가 떨어진 학생도 있잖아요. 근데 지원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군 장교의 꿈을 갖고 지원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참 인생 일은 알 수가 없고 열심히 노력했지만 시험 당일날 뭐가 안 좋았는지 안타깝게도 떨어진 학생이 있는 거죠. 그럼 내가 군 장교의 꿈을 버려야 되느냐? 아니죠. 요런 이제 학과들을 가게 되면 역시 군 장교로 임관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사관학교의 대안으로 좋은 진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술계약학과들은 첨단 방위 산업은 진짜 말 그대로 첨단이거든요. 뭐 슬픈 일이지만 무기 체계는 진짜 최첨단 기술이 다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다른 무기보다, 다른 나라 무기보다 앞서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되게 보안을 요구하는 그런 분야들인데 이 기술계약학과는 그런 첨단 방위 산업과 협업해 볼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이기 때문에 중간에 다른 진로로 민간 기업으로 가더라도 되게 좋은 경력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 조기에 독립할 수 있는 진로 중 하나, 제가 늘 진로에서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경제적 독립이거든요. 그러면 이 학생들은 대학을 들어가는 순간부터 부모님으로부터 받아야 되는 돈들이 없고요. 또 열심히 대학을 다닌 다음에 바로 이제 취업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7년 의무 근무를 하더라도 20대 후반이나 30대 초반 정도의 의무 근무까지 끝나게 되는 거죠. 그동안 7년간 월급 받아가면서, 그렇죠. 그래서 다른 친구들이, 대졸자들이 30세 언저리에 사회에 나가는 것과 생각하게 되면 훨씬 빨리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 있는 그런 진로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단점 중에 하나가 앞에서 설명드린 것대로 이거는 아예 계약을 맺은 그런 학과이기 때문에 일반 학과라면 학교에서 제공하는 복수전공, 부전공 또는 전과 이런 제도들을 우리가 이용할 수가 있지만, 이거는 부전공, 복수전공은 학교에 따라서 가능할 수도 있지만 그런데 적을 바꾸는 전과 같은 것은 나가지 않는 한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명확한 진로 설정, 군에 대해서 장교에 대해서 꿈을 갖고 있는 학생인지 그걸 명확하게 지원 전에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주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데요. 사관학교를 졸업한 사람들과 조금 다르게 되는 것은 뭐냐? 요 계약학과는 아직까지는 이 졸업하고 나서 7년 장교로, 조종사는 13년 장교로 그 의무복무를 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의무복무를 하고 나서 계속 더 근무를 하려면 장기 복무 선발 시험이라는 걸 거쳐야 됩니다. 다시 한번 사관학교 출신들은 쭉 장기 복무로 자동으로 갈 수가 있지만, 이런 계약학과 출신들, 뭐 ROTC든 뭐 다른 이제 군 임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이제 장교들은 의무 근무를 마치게 되게 되면, 그리고 계속 군에 남아 있으려면 장기 복무 선발 시험이라는 것을 통과를 해야 군에 계속 잔류를 10년 막 15년 이렇게 잔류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물론 지금 이제 장기 복무 선발 시험의 합격률을 보게 되면 60%, 70% 이 정도 되기 때문에 본인이 잘 준비만 미리미리 한다면 선발 시험에 합격하는 것은 뭐 용이해 보이나, 그러나 이런 장벽이 하나 있는 것은 사실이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최근 들어서는 이거 좀 없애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도 장교인데, 그리고 요즘 안 그래도 중간에 관두는 사람 많은데 굳이 이런 것까지 오히려 오래 있겠다 그러면 고마운 사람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거 없애자라는 개선 요구가 강한 상태긴 하지만 2025년 6월 5일 현재는 저게 존재를 한다라는 거 참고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뭐 나쁘지 않게 보는 게요. 요즘 평생 진로란 개념이 없는데 일단 7년간 의무 근무를 마치고 이제 다른 민간 기업으로 와도 되는 거고, 아니면 중간에 한 5년 차 정도에 나는 계속 남아서 한 10년 정도 더 다녀서 군 경력을 더 쌓고 싶다 그러면 장기복무 선발시험 통과해서 계속 있으면 되는 거니까, 뭐 없으면 더 좋겠지만 하나 어떻게 보면 자기 진로를 한번 고민해 볼 수 있는 포인트를 주는 거기 때문에 아주 나쁜 것은 아니다. 저 시험 선발 시험 자체가 막 합격률이 10%고 20%로 아주 낮다면 뭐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진로를 좀 더 구체화시키고 고민해 볼 수 있는 기회로 삼아 볼 수 있다. 좋게 생각한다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학과들 오해가 있으시면 안 되는데 여학생을 안 뽑는 게 아닙니다.
아주대 국방 디지털 융합학과 소개할 때도 제가 여학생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대부분의 이런 과들은 여학생을 환영을 하고 있는데 여학생의 선발 인원과 규정은 학교마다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데는 6명을 반드시 뽑아라. 그게 안 채워지면 남학생을 뽑고 뭐 이런 식의 원칙들이 학교마다 다 다르게 존재하기 때문에 여학생 중에서 이런 과에 관심 있는 우리 학생들이라면 이 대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입학처에 들어가서 구체적인 선발 규정을 확인해 보시는 거, 이거 꼭 필요한 작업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군 계약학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장교의 꿈을 갖고 있는 학생이라면, 빨리 경제적으로 독립하고 싶은 학생이라면, 첨단 방위 산업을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갖고 싶은 학생이라면 괜찮은 진로 중에 하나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상 군 계약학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